아니 선생님, 저기요. 밖에서도 시련 주고 안에서도 시련 주고 쌍시련? 이런 시련? 자, 여러분들 제나 젠파입니다. 오늘 젤다의 전설 새 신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니?
어디라고 하셨습니까?
아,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어디? 어? 저기 안 보였었는데 또 보이네?
구름이 없어졌어.
그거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일단 마을 먼저 가야지.
마을이요?
네.
일단 저로 날아가면 됩니까?
마을이 저쪽 어디에 있거든?
나옵시다. 그냥 절로 주구장창 가면 됩니까?
네, 그냥 직진으로 가세요.
하도 사기를 치셔가지고 선생님 믿음이 안 가는데 이거 한번 마지막으로 믿어보겠습니다. 뭐야 문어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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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아니 이거 뭐 지나가기만 하면 시련이야.
이것도 그래서
아, 이거 여기 뭔데? 어떻게 하는 건데?
이 바닥을 시련을 왜 생겨?
올라갈 수는 못 올라가냐 여기도.
미끄러워.
점프 뛰면 올라갈 수 있네. 뭐야? 저건 뭐야? 색깔별로 공이 있는데? 어?
네.
여긴 뭐야? 아, 이거 색깔별로 이렇게 노는 건가?
아, 나 뭔지 알았어. 색깔별로 노는 거야.
이렇게? 올라가.
그래.
오, 보라색.
보라색,
빨간,
빨간색,
잠깐만.
초록,
초록색. 번개 맞고 죽을라. 노란색, 초록. 노란색은 저기.
초록색 저기 위에,
근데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
자석을
그냥 합시다. 타이밍 되네. 그러면 여기서 멈추고 화살을
위에서 이와서
두 발 쐈지. 그러면 이게 튕겨 나올 거 아닙니까?
우와!
오케이. 응? 나이스. 바로 들어가고요. 어이? 어이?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무섭게 여기서 왜 찌직찌직거려. 무섭습니다. 그러면 이제 빨간색, 노란색.
빨노.
노란색 먼저 가봅시다. 아니, 너무 비싼 화살 쓰는데 잠깐만. 그러면 화살을 사옵시다. 이런 리발. 아, 화살 사왔으니까 스피드하게 시련을 처리해 보고 가봅시다. 여기요? 선생님, 여기 어떻게 올라오셨습니까? 새인간이요? 놀래켜. 아니 당신이야말로 어떻게 올라왔습니까? 새인간을 연구한 학자다? 새인간 목격하면 그 이후로 여기 탑에 올라오면 내려가지 못하는 사람이 많아요. 여기 내려가면 되지. 알아볼게요.
근데 이거 조금 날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시련하다 이거 지금, 아유, 또 넘어가 버렸네. 아, 일단 한번 해봅시다. 아이고, 저 어디입니까? 오케이. 멀리 갈수록 돈을 많이 준다는 거 아닙니까? 가봅시다. 어디로 가야 많이 갑니까?
근데 여기 밑에 몬스터도 있어.
그래? 아니, 도망가야 돼. 도망가는 게 아니고, 저기 뭐지? 저 나무 뭐야?
몬스터 있는 곳.
아, 그래? 아니야. 지금 몬스터가 중요한 게 지금 멀리 날수록 돈을 많이 준다고 하니까 최대한 쭉쭉 가봅시다. 최대한 쭉쭉. 여긴 뭐 해골도 있고 경치 좋구만. 근데 실현하다 이 지금 뭐 하는 짓이요? 이쪽으로 가. 잠깐만, 이쪽으로 가면 또 떨어져. 조금이라도 더 멀리, 조금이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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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이라도. 오케이. 얼마 줍니까?
쥐.
470m니까 470원? 470원 줍니까? 그렇지. 470원. 그럼.
소리 하지 마, 임마.
안해, 이씨. 일단 떨어뜨려 봅시다, 공을.
그냥 올라갈 수.
아니, 이게 그대로 멈춰라 하고 활을 쏴야 돼. 보이지도 않아. 각도를 잘 맞춰야 되는데. 자, 멈추고
안 맞아.
둘, 세 대만 내려올까? 알겠어. 공? 공? 공님.
저기 갔나?
저 공님! 저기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야, 공 어디?
저기 들어갔나 그러면?
에이. 어? 보이는데? 불빛, 저 옆에 떨어졌네. 아이고, 떨어져.
아니,
활로 치면은 이게 멀리 안 나가네. 이런 리발? 여기 어때? 멈춰. 야, 그렇지, 그렇지. 튕겨 나오는 거 아니지? 일단 그러면 검을 후딱 차고, 검을 후딱 차고, 아, 잠깐만, 잠깐만. 생각, 이거를 멈추고, 검을 빨리 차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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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죽여, 죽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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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디로 날라?
어디로든 날아가면 되지 뭐. 날아가. 안으로? 고로티, 고로티, 고로티. 방법을 찾았구만. 고로티, 고로티. 난 내가 해낼 줄 알고 있었다네. 싸울래? 시비 거냐? 아, 근데 이거 가는 데마다 시련이 이렇게 나를 빡시게 기다리고 있으면 다음, 예, 그렇군.
자, 멈춰. 잠깐만. 엄한대로 날아가는 거 아니야? 돌아, 돌아. 돌리고 돌리고. 자하! 오케이, 고린.
야호!
이제 내가 가면 되는구만. 빠봉. 처음, 아니, 이렇게 힘들게 만들면 내가 너무 힘들게.
어이.
새 찾아가기도 전에 이거. 어이? 이유가 뭡니까? 그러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선생님? 나와봐. 어?
아는 사람 나와!
나와보십시오. 아주 그냥 여러모로 힘들게 하는구만.
아는 사람 나와.
응? 마스터 소드 때도, 오, 깜짝아.
스타소드.
오케이. 얘만 내리면 되겠지 않습니까? 자, 내려와 보라고. 짠! 살짝 위에다 써야지. 오케이. 안 되면 되겠어. 내려와!
나와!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왜?
오케이! 안 움직여.
사당 맞았나?
땅, 불, 바람, 물, 마음. 이 노래 모르지? 이 노래 알면 최소 30대. 4명의 시련. 토, 야사의 사당.
공직만 하고 갈게.
이거 이렇게 어렵게 했으니까 그냥 가면 공짜로 아이템 주는 거 아니야? 장난 아니야? 싸울래? 시비 거냐?
이거
확실합니까?
금방
오, 왜, 어디가 임마? 임마 앞으로 가.
깰 것 같아.
몰라, 다 깨봐. 다 깨, 다 깨, 다 깨. 다 깨, 다 깨, 다. 뭐지? 아니, 야, 그렇게 어렵게 해놓고 이거 또 들어왔는데 시련을 주면은
안 돼.
거친 말 나오게 하고 항상. 봅시다. 오, 전기 가드. 필요한 건가?
전기가드 방어대.
야, 이거 다 깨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다 깨면 안 돼.
다 깨면 안 될 것 같지? 그지?
왜냐면 이게 다 필요한 거야.
그지? 다 깨면 안 될 것 같아.
근데 우리 이미 다 깼는데.
어떻게든 되겠지. 이걸로 저걸 밀어가지고 저 상자로 떨어뜨려야지. 떨어졌나? 떨어졌나? 땡겨. 밀어. 오케이. 역시 사람은 도구를 쓸 줄 알아야지. 호모 사피엔스. 여긴 이걸 폭탄을 놓고 깨면 되겠네. 뭐냐?
여기. 이 밑에 뭐 또 있는데?
아, 이거 뭐 올려놔야 돼. 돈 같은 거.
응?
뭐, 요거 철 상자 같은 거.
아, 저기 철상자 있잖아. 저 친구인가? 그렇구만. 일로 오시게. 이제 젤다 좀 해봤다고 이제 좀 수월하구만.
얘가
짠짠짠 짠짠짠. 올라가 올라가.
홍대도.
저 얘를 가서 인증만 하고 다시 이렇게 하면 되나? 일로 와봐. 인증만 해보자. 인증만 하면 되나? 근데 이거 다시 상자 빼면 또 멈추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시련을 주는 겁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답 나왔어. 오케이. 이렇게 가서 올라가지. 올라가고 올라가.
아, 뭔지 알겠어.
요거를 들어서 여기다 올려.
뭔지 알겠어, 나. 아, 뭔지 알겠어.
여기다 올려. 알겠어? 여기다 올려. 하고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 정도.
왜 이러는 걸까요? 아니 선생님, 저기요. 밖에서도 시련 주고 안에서도 시련 주고 쌍시련? 이런 시련. 오늘은 멋있게 타보자. 자, 간다. 멋있게 타러 간다 형이. 낙하! 허이! 자, 멋있게. 자, 간다! 타! 주워 먹고 가자. 딸기네. 대요정님? 몰라요. 그 무섭게 생긴 아줌마 몰라요, 저는. 그래. 오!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쪽이 아니야. 아니, 나 이쪽이 맞는 줄 알았는데.
저번 편에 라이넬도 그렇고 너 이가단이지?
<laughs>
너 누가 시켜서 너 이가단이야. 나 암살하라고 보냈지 너. 조심해 너. 여긴가?
네, 저기입니다.
여기 날아갈 수 있나?
저기 다리 건너요.
가봅시다.
저기 다리 있죠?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까?
그러면 빠져서 그냥 죽어요.
왜요? 왜 빠져 죽어요?
그래서 여기 마구간 열어가지고 그냥 마구간에서
아니 아까 마법관에서 이거 아니 없잖아. 있네. 아, 어디가? 어디가 이 자식아! 돌아! 이 주인 말을 무시해. 한번 그렇지. 우리 아직 친한 사이 아니야? 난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우리 아직 하트가 뿅뿅할 그런 사이구나. 뭐하노? 들어가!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들어가는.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네가 저 새 때문에 안 올라간 거니, 진짜? 원래 들어가면 안 되는 건가 봐.
원래 애완동물 금지야.
갔다 올게. 그렇구만. 어이, 선생님. 여기 어딥니까? 왜? 너 마을 녀석 아니야? 누구한테 물어보라는 거야? 누구한테 물어보라는 겁니까?
근데 여기
올라갑시다.
요거 있어.
이거 뭔데?
요거 우리 스태미나 피 요거 있잖아.
아! 근데 증표 없어.
공격 없어.
응. 알겠습니다. 이거 하면 돈 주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붙으면 안 돼. 들고 가야 돼.
이건 또 뭐야? 안녕? 봤지. 왜? 엄마 좀 도와, 임마! 이게 또 뭐야? 족장님?
아닌데?
아니, 족장님! 어디 계십니까? 족장님!
족장님이에요.
족장님? 족장님! 칸. 맞습니다. 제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얘한테 다시 가야 돼.
이 아줌마야? 예, 제가 퇴치해드리겠습니다. 헤브라 산맥 기슭의 리고성 비행.
저기서 이제 사연이 생각나는 거야.
왔다? 또? 또? 뭐지? 또! 뭐야? 여기는 밤의 돈가?
일단은 착한 애였어.
뭐야? 어? 뭐야? 뭐냐?
내가 링크야.
뭐지? 왜 멋진 척하고 그러지? 네가 리발인가?
どうだい？
이런 리발?
おや、怒ったのかい？
좀 건방지구만. 나도 패러세일 있어 임마.
そ れなら勝負と行こうじゃないか。
한 붙어, 붙어, 야 붙어, 한 붙어.
そうだな。あそこなんてどうだい？
어디? 치사하게 쥐는 날개 있으면서 치사하네?
ごめん ごめん。
괜찮아, 괜찮아.
君は一 人じゃあの神獣に行くことさえできないんだっけね。
들어와, 들어와, 붙어, 붙어. 어이씨고? 잘난 척 하는구만. 흑. 확. 건방진 친구가 떠올랐다. 다음 시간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비행장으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